2026 아우디 A7 SUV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아우디가 선보이는 새로운 플래그십급 럭셔리 SUV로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담아낸 모델입니다. 아우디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싱글 프레임 그릴과 세련된 라인, 그리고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바디 구조는 도로 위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기존 세단의 우아함과 SUV 특유의 다이내믹함을 결합한 이 모델은 도시와 아웃도어 환경 모두에서 완벽한 균형을 유지하며 운전자와 동승자에게 최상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대담하면서도 세련되게 진화했습니다. 매끈한 루프 라인과 근육질의 휠 아치, 대형 알로이 휠은 스포티한 감각을 더해주며 최첨단 매트릭스 LED 라이트와 OLED 테일램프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강렬한 시각적 인상을 남깁니다. 차량 후면부의 디테일은 안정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강조하며 공기 저항을 줄이기 위한 아우디만의 혁신적 디자인 철학이 곳곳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럭셔리 SUV 위 정수를 보여줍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우드, 알루미늄, 카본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아우디 특유의 미니멀리즘과 하이테크 감각이 어우러져 감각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디지털 콕핏은 full HD 해상도의 가상 계기판과 대형 듀얼 터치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MMI 시스템을 통해 모든 차량 기능을 쉽고 빠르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인공지능 기반 음성인식 기능이 적용되어 운전의 편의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뒷좌석은 넓은 legroom과 프리미엄 시트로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 역시 아우디 A7 SUV 위강점 중 하나입니다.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고성능 전기 구동 기술이 결합되어 강력한 출력과 효율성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전기 모드에서는 조용하고 친환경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고성능 엔진과 결합될 경우 스포츠카에 버금가는 가속 성능을 발휘합니다. 아우디의 콰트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은 어떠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접지력을 보장하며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과 다이내믹 핸들링 시스템은 드라이빙의 즐거움과 승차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첨단 안전 및 주행 보조 시스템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레벨 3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되어 특정 조건에서 운전자의 개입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360도 카메라와 레이더, 라이다 센서를 기반으로 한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 탑재되어 충돌 위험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또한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자동 제동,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 다양한 첨단 기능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책임집니다. 2026 아우디 A7 SUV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미래 모빌리티 시대를 선도하는 럭셔리 SUV로 자리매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그리고 완벽에 가까운 안전 시스템을 갖춘 이 모델은 프리미엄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세울 것입니다. 도시의 세련된 라이프 스타일과 모험적인 아웃도어 활동 모두를 만족시키는 아우디의 걸작, 바로 2026 아우디 A7 SUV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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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시면 제가 이 설명을 기반으로 유튜브 제목, 설명 요약, 키워드, 해시태그, 고순위 태그도 만들어 드릴까요?